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입니다. 고려시대 때부터 존재했던 장암진성을 아시나요? 충남 서천군이 오랜 역사를 지닌 장항진성 내 후망산을 훼손시키지 않는 범위에서 꽃동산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문화재는 살리고 아름답게 가꿔질 장암진성에 대한 장항 주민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서천군은 지난 이십삼 일 장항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서천 장암진성 식생 및 조경정비 기본계획안 주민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사업은 일 단계로 이십억 원이 투입되며 마지막 사 단계까지의 예상 총사업비는 삼십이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 사업을 설명한 김충식 한국전통문화대학교 교수는 장암진성이 장암 도시뿐만 아니라 해안까지 두루 관찰되는 우수한 조망 공간으로 판단했다며 현재 좋지 않은 보행로 접근을 정비해 지역 주민의 이용을 촉진시키고 탐방객의 방문을 유도할 수 있게 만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주민들은 장암진성 정비 사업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내놨습니다. 특히 탁 트인 조망을 위해 정상 주변 소나무를 키 작은 나무로 변경했으면 하는 바람을 내비쳤습니다.
정상 부위에서 조망할 공간은 좁은데 소나무들이 이렇게 높게 있어서 조망할 수 있는 구역이 좀 좁아요. 그래서 그런 나무들을 좀 이렇게 변경을 해서 키가 작은 나무로 이렇게 변경을 해서 조망권이 좀 확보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또 둘레길을 조성할 시 가드라인을 낮게 만들어 전망을 즐길 수 있길 소망했습니다.
만약에 둘레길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아까 뭐 저 길 같은 거 낸다고 할 때 너무 그 가드라인을 너무 높게 하지 말고 좀 얕게 해서 이렇게 주위에서 보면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장암진성 주변 토양에 나무를 식재할 때 지질과 어울리는 나무를 선택하길 당부했습니다.
새로운 식물을 어, 식재할 때 그 지질하고 맞는 식물인지 고민을 해서 다시 또 이제 그 식물이 거기에서 자생하지 못할 경우에 또 다른 식물을 대체할 수 있는 환경하고 식물하고 맞는지 그것을 좀 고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더불어 이 사업이 장항에서 이뤄지는 이전 사업들과 연계돼 진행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독단적인 그런 사업보다 어우러질 수 있는 사업이 됐으면 예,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본계획이 일 단계일지라도 주차장, 화장실 등 편의시설이 기본계획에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고 짚었습니다.
어, 주차장, 관리사무소, 화장실, 거기에 따른 화장실 사용하려면 수도는 어떻게 그 저기를 해야 되는 것인가, 그런 것도 같이 기본 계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서천군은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 장암진성이 생태 관광도시로 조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이 사업은 칠월에서 팔월 초까지 사업 설계 용역을 완료하고 시월까지 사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SBN 뉴스 신혜지입니다. 충남 서천 지역의 경력 단절 여성들이 업사이클링을 통한 새로운 일자리 마련과 창업 등 희망찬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군은 지난 이십사일 문예전당 소강당에서 업사이클링 지도사 양성과정 수료식을 갖고 수료생들의 힘찬 도약을 응원했습니다. 그 현장에 김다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칠월까지 서천군은 고용노동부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공모 사업으로 업사이클링 지도사 양성과정을 실시했습니다.
업사이클링 지도사 양성 과정은 관내 만 십구 세 이상부터 만 오십칠 세 이하의 관내 경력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전문 강사를 초빙해 진행됐습니다. 수료생들은 환경교육과 함께 진행된 이번 교육을 통해 생각과 행동의 변화도 생겨 뿌듯하다고 말합니다.
과정 동안에 또 이제 생각의 변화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우리가 행동의 변화도 많이 생기고 선생님들이 그 전에 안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종이컵도 안 쓰고 어, 텀블러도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버려지는 것들을 그 전에 이제 막 버리잖아요. 지저분하니까. 근데 지금은 아, 이 팔십 시간 지나면서 아, 이거는 또 뭐에 활용할 수 있을까? 이걸 어떤 수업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변화가.
아울러 아쉬운 점에 대한 답변으로는 적은 실습 시간을 꼽으며 향후 이어질 협동조합과 동아리 활동을 통한 발전적인 모습을 꿈꿨습니다.
실습 시간이 조금 더 넉넉했더라면 예, 초보자들에게 좀 더 공유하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이 조금 좋았으면 좋겠고, 저희가 뭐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지금 시작해도 딱 좋은 나이거든요. 그래서 협동조합을 통해서 동아리를 통해서 동료들과 함께 어, 공유하면서 멋지게 협동조합이나 주민 음, 기업 같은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교육을 진행한 강사는 수료생들의 손재주를 자랑하며 그들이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돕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렇게 작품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능력이 남다르시잖아요. 근데 이분들하고 같이 이제 창업도 하실 분들이 계시고 사업자도 되시고 동아리 운영도 하시고 협동조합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로 나가서 어, 개량, 기량도 발휘하고 돈도 될 수 있는. 어.
이 밖에도 프로그램을 기획한 이혜령 한국글로벌 인재개발원 교육원장은 직업 창출에 있어 업사이클링이 큰 역할을 할 것이라며 기대했습니다.
직업 창출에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업사이클러 디자이너, 제품을 만드는 거는 업사이클러 디자이너, 재료를 수급을 하고 하는 사람도 또 필요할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제품이든 이런 거가 하나밖에 없는 나의, 나만의 어떤 작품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사이트에 올려갖고 제품화 시켜서 자기 걸로 만들면 어.
이와 더불어 군은 수료 후 업사이클링 관련 방과 후 교사 양성, 업사이클링 공방 운영을 통한 창업가로서의 육성 등을 통해 경력단절 여성들의 희망찬 재취업을 도울 예정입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도내 산재 사망사고율이 지난해에 비해 백팔십오 명이 증가한 것에 대해 통탄했습니다. 이에 양 지사는 도내 산재 사망사고 예방 및 감소 대책을 수립해 안전문화 확산에 이바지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양 지사는 교통사고와 자살률은 감소한 반면 산재 사망사고는 지난해에 비해 백팔십오 명이 증가했다며 올해 상반기에는 다시 감소했으나 충남은 스물여섯 명에서 스물일곱 명으로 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도, 시군, 고용노동청, 안전보건당국은 지난 이십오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건설 발주공사, 생활폐기물 수지분반, 산림 녹지정비, 노후 하수관로 개보수공사 등 지자체 사 대 위험 작업을 집중 관리하고 감소대책을 수립 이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산업안전문화 정착을 위한 캠페인을 공동 추진하고 산업 현장의 재해 예방 및 안전관리 활동을 지원하며 안전점검 지원 자문 등 산재 사망사고 예방 및 감소를 위해 필요한 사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전국에서 발생한 산재사고 사망자는 총 오백삼 명으로 건설업 이백삼십오 명, 제조업 백십칠 명, 기타 쉰한 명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발생 형태는 추락 백삼십육 명, 끼임 마흔아홉 명, 깔림 스물한 명, 기타 여든일곱 명 등입니다. 충남 서천군과 전북 군산시를 잇는 동백대교가 황홀한 야간 풍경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군은 지난 이십삼일 노박래 서천군수와 실과장, 군산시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동백대교 경관조명 설치 설계 용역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군산시에서 지난 삼월에 실시한 동백대교 경관조명 설치 사업 현상 설계 공모에서 선정한 제안서를 기반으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군은 장항읍 구간을 보강해 타 지역과 차별화된 콘텐츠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주변 경관과 어우러지는 구상안을 제시했습니다. 동백대교의 야간 경관 조명 설치를 통해 지역 랜드마크를 조성하고 도시 미관을 증진시키는 등 새로운 이미지 창출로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에게 야간 볼거리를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구상안은 금강을 밝히는 수만 개의 빛 주제를 바탕으로 동백꽃, 노을빛 하늘과 바다의 이미지로 디자인됐으며 총 사업비로 오십칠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올해로 해랑들랑 어울제가 사 회차를 맞는데요. 충남 서천군은 그동안 부족했던 부분을 보강해 관광객들이 보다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국립생태원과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의 역량을 적극 활용해 나갈 방침입니다. 서천군과 국립해양생물자원관, 국립생태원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제사 회 해랑들랑 어울제 이 차 운영협의회가 지난 이십사일 국립해양생물자원관 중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를 통해 예산에 맞춘 축제 운영 기간 설정과 상설 특설 운영 프로그램 구성 방향 설정, 장항읍 경제 활성화를 위한 장항 육공팔공 만나로 거리 시장 상인과의 협력, 대행사 선정 방식 등을 협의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 부스의 컨셉은 환경 보호 콘텐츠로 친환경적인 테마를 만들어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즐기고 힐링할 수 있도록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 모영동 국립해양생물자원관 대외협력부 부장은 축제 이벤트 진행 시 국립해양생물자원관과 국립생태원 양기관의 컨텐츠가 들어가면 좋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또 힐링을 목적으로 오는 관광객들이 많은 만큼 자연을 누리며 편하게 쉬다 갈 수 있는 느낌이 조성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군은 이번 회의 안건들을 적극 수용해 해랑들랑 어울제 제안 요청서를 수정하고 삼 차 운영협의회에 더 개선된 방향으로 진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노박래 충남 서천군수가 어르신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편의시설 보완을 약속했습니다. 노군수는 이십육 일 서천 레포츠공원 내 농어촌 복합체육시설에서 열린 제이 회 서천군 노인회 장기 노인생활체육대회에 참석해 지역 어르신들의 불편사항을 듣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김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자리에서 노군수는 축사를 통해 어르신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에어컨과 같은 시설 보완을 약속했습니다. 이 같은 이유는 이번 대회가 군의 지원으로 개최됐지만 경기장 곳곳에 편의시설이 부족하다는 요청이 잇따랐기 때문입니다.
에어컨이 없어서 좀 너무 덥다, 그런 말씀도 주셨고요. 여기뿐 아니라 다른 아까 판교 게이트볼장도 얘기하시고 그랬는데 시설을 계속 보완해 나갈 거고요.
더불어 대한노인회 서천군 지회와 함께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개선해 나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군수로서 이렇게 시작은 뒷받침했지만 거기에 대해서 어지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비용을 못 댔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있었는데요. 이렇게 점차 보완해 나가고 이렇게 어르신들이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저기 지회하고 이렇게 어, 실무진에 상의하도록 이렇게 할 거고요.
한편 이날 대회는 게이트볼, 한궁, 장기, 바둑 등 총 네 가지의 종목으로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각자의 기량을 펼치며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노인들의 그 여가를 선용하고 어, 한궁이라든가 게이트볼은 그 심신을 단련하는데 아주 중요한 네, 운동입니다. 그 치매 예방이라든가 해서 그 목적은 노인들이 건강과 어, 화합을 위해서.
대회에는 김윤태 대한노인회 서천군 지회장을 비롯해 대한노인회 회원 등 이백삼십오 명이 참석했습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
충남 서천군에서 제이십 회 전국 남녀 종별 세팍타크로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군은 지난 이십사 일부터 오는 이십팔 일까지 서천국민체육센터 경기장에서 사 박 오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십 회 전국 남녀 종별 세팍타크로 대회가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세팍타크로 협회가 직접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오 일간 서천여자고등학교 선수단을 비롯한 총 칠백여 명의 선수와 관계자가 참가합니다. 이번 대회는 올해 시월 서울에서 열리는 제백 회 전국체전을 대비한 전국 최고의 세팍타크로 선수들이 모두 참여해 자웅을 겨루는 매우 뜻깊은 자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울러 남녀 초등부에서 일반부까지 각각 더블, 레구, 쿼드 종목이 펼쳐질 예정이며 토너먼트 또는 풀리그를 통해 최고의 팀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충남도가 재난 예방과 아울러 도민 안전의식 제고와 안전문화의 조기 정착으로 안전충남을 구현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서천군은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도민 안전점검 청구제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도민 안전점검 청구제란 도민이 일상생활에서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불안전 시설물을 안전점검해주는 제도로 도안전점검반이 관계 전문가와 함께 현지 방문해 무료로 점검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대상 시설은 주택, 축대, 옹벽 등 민간 및 공공 소규모 시설로 이십 세대 이상 공공주택이거나 소송 분쟁 대상 시설은 제외됩니다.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된 신청 양식을 작성해 군청 안전총괄과로 방문, 전화 또는 팩스를 통해 신청 가능하며 점검 비용은 무료입니다. 안전점검 실시 후 원인과 위험 정도를 분석하고 그에 따른 보수와 보강 방법 등이 제시되며 안전조치는 소유주인 시설물 관리 주체의 책임하에 조치됩니다. 충남 서천군이 폐형광등과 폐의약품 수거를 위해 나섰습니다. 군은 오는 팔월 이일까지 관내 폐형광등 및 폐의약품 집중 수거 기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지난 이십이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폐형광등 및 폐의약품 집중 수거하는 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 해당 기간 동안 각 가정에서 발생된 깨지지 않은 폐형광등과 폐의약품 집하 장소를 방문 수거해 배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집하 장소는 폐형광등은 읍면사무소 및 마을회관에 비치된 수거함에, 폐의약품은 보건소에 집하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지역의 다양한 소식들을 김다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장항읍 행정복지센터는 민관이 복지 사각지대를 함께 해소하고 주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 작은 틈새 이웃 찾기를 집중 추진하고 있습니다. 홀몸 어르신, 중증 장애인 일 인 가구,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중지가구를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주변 이웃 실정을 잘 알고 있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복지이반장, 부녀회 등 인적안전망을 통해 복지 소외계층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시초면 행정복지센터는 시초면 새마을협의회와 주민들과 함께 지난 이십삼 일 폐건전지 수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깨끗하고 쾌적한 시초면 이미지 위상 제고와 중금속 배출원 사전 차단을 위해 진행됐으며 새마을협의회에서 각 마을회관을 순회하며 폐건전지를 수거한 후 비닐 등 이물질을 제거해 이 차 오염이 발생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마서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십사일 주거환경이 취약한 서른일곱 가구에 해충 방제와 소독 서비스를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마서면 명예사회복지공무원인 행복나름이 자원봉사자와 함께 대상 가정의 주거환경을 살피고 폭염 대비 건강수칙, 행동요령 및 복지 서비스를 안내하고 생활용품 꾸러미를 전달해 주위를 훈훈하게 했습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
지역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가 시작됩니다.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통해 조사된 자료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에 꼭 필요한 건강정책을 수립하고 수행하는 데 활용되므로 건강한 지역사회를 위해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이상으로 SBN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